소해기 때문에 축오에 원진이 있어요. 원진이 들어오는 해운년에는 사고도 조심해야 되고 자신하고 상관없이, 그리고 바깥에서 외부에서 있잖아요.
음, 네. 네.
잘못한 것도 없이 원수가 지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번에는 말띠분들의 상반기 운세를 좀 볼까 합니다.
네. 예. 예. 내년이 소띠 해운년이잖아요.
그렇죠.
신축년인데 상반기 운이면 일월부터 유월까지 음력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내년에는 소해기 때문에 축오에 원진이 있어요. 원진이 들어오는 해운년에는 사고도 조심해야 되고 자신하고 상관없이, 그리고 바깥에서 외부에서 있잖아요.
음, 네. 네.
잘못한 것도 없이 원수가 지고 금전을 떼어먹는다든지 금전으로 손해를 본다든지 또 아니면 억울한 일이 많다 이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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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제일 속상한 거는 부부 문제라든지 형제 문제, 또 직장에서 상사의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럴 때에는 본인이 조금만, 아, 내가 올해는 원진 해운년이니까 참자, 내년 생일 때까지 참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어, 네. 어, 음, 어, 네.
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냥 원수가 돼버리는 거죠.
아,
원수가 그래서 원진이에요.
네.
억울하게 일이 뒤집어지는 거지. 근데 대운이 좋은 사람들은 약하게 넘어가고, 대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아주 뭐라 그럴까 심하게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참아라.
어, 네. 이게, 음, 네.
그래서 내년에 있잖아요.
네.
일월달 생일을 볼 때, 어, 일월달에 임오생 스무 살 되는 띠, 또 마흔네 살 무오생 띠, 또 육십팔 세의 갑오띠, 또 팔십 세의 임오띠, 이 띠들은 일월달이 태어나신 분들은 좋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갈 수 있다.
네. 예. 예. 네. 음, 다행이네요.
예, 또 이월달에 태어나신 말띠 분들요.
네.
서른두 살 경오띠, 또 오십육 세 병오띠, 또 팔십 세의 임오띠, 요 띠들은 또 편안하게 넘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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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삼월달에 태어나신 말띠, 또 스무 살의 임오띠, 또 마흔네 살의 무오띠, 또 육십팔 세의 갑오띠, 이 사람도 무난하게 넘어가고요.
예. 네. 음,
또 사월달에 태어나신 띠들을 말띠를 볼 적에 서른두 서른두 살의 경오띠, 또 오십육 세의 병오띠, 팔십 세의 임오띠, 요 달 사월달에 태어난 요 말띠들은 편안하게 그래도 넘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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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오월달로 볼 적에는 오월달에는 스무 살 되는 임오띠, 또 마흔네 살 되는 무오띠, 원래는 마흔네 살이면 황청살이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무오띠들 이게 삼, 오월달 생일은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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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육십팔 세의 갑오띠, 이렇게는 오월달에 잘 넘어갑니다.
예. 음.
또 마지막 유월달, 유월달로 볼 적에는 서른두 살 경오띠, 또 오십육 세 병오띠, 팔십 세의 임오띠.
네. 네.
이제 연월일시도 중요해요, 사실은요.
그렇죠.
그렇지만 대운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은 약하게 넘어가고, 그리고 여기 지금 말, 나이를 말씀 안 드렸던 분들 있잖아요.
네.
이분들은 원진이 들어오니까 사람들하고 원수 지는 거, 또 내가 억울하게 또 일이 잘못되는 거, 또 부모 형제간들, 또 직장의 상사들하고 불화가 되는 거, 이럴 때는 억울한 소리를 들어도 조금 자신을 낮추고 좀 참는 것이 미덕이다 그래요.
네. 음. 네. 음.
원래는 연월일시가 들어가면요 정확한데, 어, 이제 이렇게 전반적으로 해서 띠, 이런 나이의 띠, 이 띠들은 그래도 좋다.
맞아요. 네. 전반적인 흐름으로. 예. 네. 네.
이게 또 남자 여자도 조금 달라요.
그쵸.
비슷하기는 해도.
예. 다음에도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